진짜 잘하는 수영 호흡이 뭐냐면 코로는 뱉고 입으로는 마시기만 하는 겁니다. 입으로 푸, 푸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코로 뱉는 방법은 음, 흠, 뭐, 흠, 뭐 다 상관없습니다. 음을 하든 흠을 하든 공기만 내뱉든 어떻게 하든 관계가 없는데, 중요한 건 길게 뱉는 연습을 해야 되고 강약을 조절하는 연습, 그리고 끊어서 뱉는 연습, 이걸 다 연습해서 다 잘 하셔야 됩니다. 강하게도 뱉을 수 있어야 하고 중간, 약하게, 그리고 단계를 굳이 나눠서 세분화하자 하면 이 단계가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게 진짜 호흡을 잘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세분화된 호흡법은 다 쓰임이 있어요. 다이빙 할 때 조금 더 세게 뱉고, 물타기 할 때 뱉는 거, 자유형 할 때 내뱉는 힘, 배영할 때 내뱉는 힘, 이 다 강도를 조금씩 다르게 해서 자기만의 호흡법을 완성하는 게 좋습니다. 그게 진짜 호흡을 잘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수영의 효과적인 호흡 방법이 있어요. 수영 호흡의 기본은 숨 참기입니다. 몸속에 공기가 차 있는 상태를 오래 유지해야 돼요. 그래서 잘 뜨게 만드는 겁니다. 몸을 잘 뜨게. 그래야지 수영을 영법을 하는데, 우리 영법할 때 뜨는 게 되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몸속에 있는 공기가 그 뜨게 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영법을 할 때 얼굴이 물속에 있을 때는 숨을 참아요. 그리고 얼굴을 꺼내기 전에 뱉는 겁니다. 꺼내려고 할 때부터 내뱉는 거예요. 그 제법 길게, 좀 길게 내뱉을 수 있는 세기를 가지고, 너무 약하면 또 안 되겠죠. 이거는 호흡을 참다가 내뱉는, 이거는 미국인가 영국인가 아무튼 논문이 나왔었어요. 실제로 수영 기록에 영향이 있는가 없는가 해서, 옛날에는 약하게 약하게 길게 뱉든 세게 참고 있다가 세게 뱉든 자기 편한 방법으로 선택을 했었는데, 요즘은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이 참고 있다가 나오기 전부터 뱉어요. 그런데 숨 참기 안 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배영이죠, 배영. 배영은 짧게 호흡을 내뱉고 마시기를 반복합니다. 팔을 들어줄 때마다 이렇게 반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배영은 참지 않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입 크기. 입 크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입을 크게 벌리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작게 벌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자기 힘에 맞게, 자기 폐활량, 그 폐 마시는 힘에 맞게 입 크기를 조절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수들은 폐활량이 좋은 선수들은 입을 좀 크게 이렇게 더 벌리거든요. 근데 일반인들은 입을 크게 벌려버리면 공기를 이 안으로 몸속으로 넣지 못합니다. 요까지밖에 안 들어가요. 공기가 요까지밖에 안 들어가는 호흡은 제대로 마신 호흡이 아니에요. 그래서 입 크기, 이 빨대도 똑같죠. 빨대 크기가 크면 이렇게 빨아들여서 이 음료를 입 안으로 넣기가 힘들거든요. 빨대 구멍이 작은 이유가 이제 압력 때문이잖아요. 입 크기도 내가 세게 빨아들여서 요까지 몸속까지 넣을 수 있는 세기를 가지고 있으면 이 세기를 조절하는 거죠. 입 크기를 가지고. 입 크기가 내가 마시는 힘이 너무 약하면 입 크기를 조금 벌릴 거고, 그래야지 공기가 몸 안으로 들어갈 거죠. 입 크기가 이제 내가 마시는 힘이 한 중간 정도다 그러면 입 크기를 한 중간 정도. 근데 보통 우리 일반적인 동호인 수영은 입 크기를 조금 한 보통 한 요 정도 500원짜리, 100원짜리, 500원짜리 이렇게 크게 벌릴 이유가 없어요. 이렇게 크게 벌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만큼 세게 마실 수 있는 폐활량이 안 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기도 하고, 그렇게까지 전력을 해서 호흡을 참아가면서 전력으로 수영을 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네 번째, 이게 호흡에서 이거 진짜 필살기인데, 이 저만의 영업 비밀이에요, 진짜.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들 아무도 못 봤거든요. 이거 저도 이거 호흡 못 하시는 회원들 강습을 하다가 발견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호흡을 가르치다가 터득을 한 건데, 호흡 안 되시는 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수영 호흡이, 특히 자유형 호흡, 자유형 호흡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내뱉다가 멈춰요. 머리를 꺼내기 전에 물속에서 내뱉다가 멈춰요. 내뱉는 걸 멈춰요. 그리고 나오면 입을 벌리고 마시려고 합니다. 지금 한번 제가 두 가지를 한번 해봅시다. 이 두 가지를 한번 해보면 이게 바로 확인이 되거든요. 첫 번째는 숨을 마시고 코로 내뱉는 걸 1초, 2초 정도 멈췄다가 입을 벌리고 입으로만 다시 마시려고 해보는 겁니다.
해보면 이렇게 하면 마셔는 지는데 뭔가 답답하고 뭔가 마시기 바로 직전에 입을 벌리자마자 마시는 느낌이 아니라 delay가 살짝 생기는 느낌이 살짝 날 거거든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숨을 입으로 마시고 마시고 코로 내뱉는데 내뱉는 걸 멈추지 말고 내뱉다가 입을 벌려서 바로 마셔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마시는 게 뭔가 편안하고 몸속으로 쑥 들어가기도 하고 delay도 없고 이 뭔가 차이가 있어요. 다르죠, 이게. 이 물에서 하면 차이가 더 납니다. 멈추게 되면, 내뱉는 걸 멈추게 되면 코 속으로 물이 살짝 맺혀있는, 살짝 들어간 상태가 될 수 있거든요. 그게 입으로 마시는 걸 더 불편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마셔야 할 타이밍에 마셔지지 않고 입만 벌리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이 급하다 보면. 이게 수영 강습을 받다가 이 얘기 들어보신 분들은 좀 많으실 겁니다. 강사님들이 호흡을 다 내뱉지 마세요. 한 절반 정도만 남겨놓고 뱉고 다시 마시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 다 내뱉어 버리면 마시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이기도 하고 공기를 다 내뱉으니까 부력을 잃을 수 있으니까 뜨는 힘이 줄어들 수 있으니까 그 부력의 관계가 되어 있기도 한데 더 이상 내뱉을 게 없을 정도로 내뱉어 버리면 머리가 물속에서 더 이상 내뱉을 수 없을 만큼 이렇게 내뱉으면 머리를 꺼낼 때 꺼내면서 또 내뱉어야 되는데 그때 멈추게 돼요. 내뱉지 않고. 머리가 물 밖으로 나올 때 내뱉어야 되는데 그때 못 내뱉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 했던 것처럼 빨리 마시는 게 힘들고 또 다 내뱉어지면 이 공기를 다 내뱉고 바로 마시려고 하는 그런 본능이 있어서 코나 입으로 물이 들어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마지막은 이게 영업비밀 뭐 이런 건 아닌데 이거는 저만의 강습 스타일이거든요. 킥판 잡는 것도 방법이 있어요. 거의 대부분의 발차기를 연습할 때는 킥판을 이렇게 잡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손을 모으고 엄지손가락을 붙여서 이렇게 모으고 손가락을 이렇게 킥판 넘겨서 킥판 깎여 있는 부분 있죠? 넘겨서 손가락으로 킥판을 이렇게 누를 정도로 손가락을 이렇게 꺼내서 잡아요. 이렇게 걸치듯이 잡는 거 아니고 이렇게 걸치듯이 잡지 말고 이렇게 올려 잡지 말고 옆으로 틀어서 잡지 말고 모아서 요 손날이 이렇게 일직선이 딱 되게, 손날 일직선 이렇게. 그래서 킥판을 잡을 때부터 요 손날을 일자로 일직선으로 곧게 뻗는 습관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요렇게. 그리고 킥판을 이렇게 세게 잡아서 살짝 이렇게 눌러서 손가락을 딱 누르게 되면 요 자세에서 손가락만 딱 펴면 아주 이상적인 손목 라인이 완성이 되거든요. 킥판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말아 잡은 상태에서 손가락만 쫙 펴면, 손가락만, 이걸 떨어뜨리지 말고 들어 올리지 말고 잡은 상태에서 손가락만 딱 펴는 겁니다. 그러면 요 라인이 딱 완성이 되죠. 그래서 요렇게 킥판을 이렇게 잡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건 초보 때부터 잡아가시면 가장 좋고, 이미 상급자가 되셨다 하더라도 수영은 반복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서 습관을 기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깨 킥판을 잡았을 때 어깨가 요렇게 얼굴 쪽으로 밀어주는 게 좋아요. 어깨를 얼굴 쪽으로. 이 어깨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것도 유연성이 필요하고 근력이 필요하거든요. 이거 자주 반복하면 이 자세를 만드는 습관도 기를 수 있고 근력, 유연성도 좋아질 수 있고 이 자세가 저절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과도하게 오래 하게 되면 이 승모근의 피로도를 높일 수 있으니까 이 하면서 좀 피로도가 쌓이면 또 풀었다가 또 다시 올렸다가 풀었다가 하다 보면 이걸 이제 이게 유연해질 수가 있거든요. 이 어깨 스트레칭을 같이 해주기도 하면서. 그리고 손목이 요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양쪽 끝으로 요렇게 잡게 되면 손가락만 딱 폈을 때 손이 이렇게 옆으로 빠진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요렇게 빠진 모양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수영장에 가보시면 자유형 할 때 팔을 앞으로 쭉 뻗었는데 손가락 끝이 이렇게 팔이랑 일직선이 안 돼 있고 이렇게 빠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은 이렇게 펴라고 하면 요게 편 걸로 느껴집니다. 이게 뭐 정확하게 이것 때문에 이렇다라고는 아니지만 어쨌든 영향이 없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손가락 끝을 이렇게 딱 손가락 끝이 팔이랑 일직선이 될 수 있게 킥판을 잡을 때부터 이렇게 신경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이 유튜브 영상을 만든 이유가 이게 막 구독자를 빨리 늘리고 막 많은 분들이 내 걸 봤으면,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고 이래서 만든 게 아니거든요. 이게 다 이 의도와 다르게 구독자가 많이 늘었고 조회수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되게 당혹스럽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서 잠을 못 자고 있어요. 이게 되게 뭔가 설레이기도 하고 나에게도 이런 시간이 오나 뭐 이런 느낌도 들기도 하고 해서 좀 마음이 좀 그래요. 어쨌든 구독해 주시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더 디테일한 그런 세부적인 세세한 저만의 강습, 제가 이제 강습을 하는 방식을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도움이 된다면 저도 좋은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